왔다!
없어, 불었어.
물었다! 아싸! 아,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사장님 조심하세요. 났어! 나도 잡았다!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왜 갑자기 하는지 사람들 깜짝 뭐라고 하겠.
어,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고?
뭐 부러지는 소리 나는데?
왜? 잡혔어?
물었는데.
그래? 물었다고? 부러졌어?
예.
얼. 애들이 큰가? 부러졌대. 나 이거 부러지면 아.
줄 터졌어.
야, 물티슈 여기 있어.
나 이거 부러지면은 대여, 대여된데 아줌마한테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물어줘야지.
만 원 냈는데 보증금보다 돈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야, 혹시?
아이고. 이거 말고 낚시판은
없어요, 바늘은.
바늘 하나도 없어요, 다른 거.
응.
왜 없어? 아유, 이거 내, 내 대가 아니니까 얘는 손댈 수 없고.
응.
어? 아, 제가 끝에가.
아, 이 팔, 이 팔로만 매주고. 목이 아니. 아, 아, 우리 아빠.
지금 나 오천 원 주고 낚싯대 빌렸어. 어, 풀 걸었다. 나 프린스 수심 너무 높은가 보다. 낚싯대 빌렸어. 오천 원 주고. 이거 부시면 나 만 원 보증금 이제 영원히 아웃 아웃이야.
가까이.
아, 활, 살짝 챘어야 되는데 확 채가지고 옆에 사장님.
어, 줄 터져가지고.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야 한 마리 잡을 수 있어.
네. 그래서 언니가 숭어하고 저는 빌린 거라서 그대로 사용할게요.
저렇게 하면 한 마리 잡을 수가 있어. 물었다.
벌써?
물었어.
벌써 물었어? 가봐. 가봐. 물었어? 벌써?
에, 내가
떨어졌대. 아, 언니, 언니 오늘 한 마리 잡나요, 숭어?
그렇지.
아, 이렇게 완전.
요렇게. 요렇게 해야 요, 오늘에 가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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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빠지는데, 요, 요다가.
물 빠지는 여기?
오케이.
와! 언니! <laughs> 벌써 잡았어. 가르쳐 주시던 현지인분, 여기 어복은 여기 언니한테 있네. 숭어 잡았어, 결국에. 이 정도면 언니! 아!
오.
와, 잡았다. 아, 대박. 아, 언니! 잘했다.
아, 미치겠다.
아유, 잡아서 다행이다. 아, 여기 잡았어, 언니. 어복은 여기 있네. 옆에 현지 사장님이 가르쳐주니까 바로 잡았어.
두 마리 잡.
야, 입에 제대로 챘다. 어, 징그러워! 언니 너무 커요.
수건 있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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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있네.
잡아.
장갑 끼고.
어, 장갑, 응.
이 장갑 끼고 장갑 끼고.
잡았어.
아니, 저희 오늘 나가는 줄 알아서.
아, 이거 못 가져가요, 못 가져가.
갖고 가, 갖고 가.
아, 못 가져가요, 언니.
아이고, 서울까지도 못 갖고 가고.
그냥 손맛 보려고 온 건데, 언니 잡았어.
아, 식당에 가져가갖고, 해 뜯어달라면.
사장님 가져가세요. 사장님 가져가세요.
어.
어, 여기 장갑.
그러니까 밖에만 잡으라고.
나 어복 없어.
장갑 줘.
나는 뭐하게. 아, 못 잡아서. 난 어복 없나 봐.
로드 내려놓고.
난 어복 없나 봐. 끝났어.
이끼를 새우 끼면 안 된다니까.
어, 오징어인데요?
어, 어디.
아, 여기 이끼를 끼네, 이끼.
아, 미끼를 끼면 안 된다고?
아니, 약간, 저 뒤에 이끼가 있어, 이끼.
그거.
풀 이끼를 끼더라고.
여기.
사장님 지금 풀을 꼈어?
어. 오징어 아니야.
요, 요, 요 나눠 요, 요 나눠 떠, 떠내려 간다, 이지.
아, 여기 앞에다 놓는 거야?
떠내려 가는 대로 가.
오! 네, 잡았어요.
조금만 잡을 수 있어.
오, 너무 웃겨. 비닐 봐. 아우, 너무.
저 드려, 옆에 그 우리 일하시는 거.
어, 드릴 거예요. 이끼를 어디서 주워가지고 하는 거야?
저 뒤에.
대단한데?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어.
다시.
저걸 먹는데.
어우, 뭐야 저거?
이끼, 이끼.
징그러워요.
에이, 손 씻으면 되지.
저 껴야 돼.
비누 집에 가서 손 씻으면 되지. 비싸지.
저걸 먹는다고?
어, 저걸. 어.
이끼야, 이끼, 모리끼 그냥.
저걸 먹는다고?
어, 저걸 잡은 거야.
이, 이거 채비가 나도 해볼까?
음, 저걸.
이끼로? 이끼는 어디서 얻어요? 하천? 그냥 개울가? 이끼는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나풀나풀한 이끼가 원래 더 좋다는데 이 바닥에 있는 그냥 이런 검은 더러운 이끼 있죠? 어, 이 이끼를 그냥 이끼 걷은 거야, 이런 거. 그냥 긁어가지고 이런 하천에 있는 이끼를 이렇게 걷어. 그래서 물을 좀 빼고 약간 말려서 쓰면 될 것 같아. 그냥 이런 거 하면 돼. 이거 걷어가지고 여기는 이끼를 그냥 쓰면 돼. 보여드릴게요. 고 이렇게 바늘에 이렇게 이끼를, 이끼를 그냥 끼는 거야. 손은 많이 더러워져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바닥에서 긁어온 이끼니까. 이끼로 그냥 이렇게 껴가지고 던지면 돼. 살짝 바닥에 내려놓고 지금 민물하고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이어서 살짝 띄우면 돼요.
야, 이거 대낚시를 잡으면 손맛 끝내주겠다.
대낚시가 손맛이.
음.
여배, 여배다가 낚시 강태보면
수낙,
예.
어떻게 하느냐.
숭어, 미끼, 이끼.
여기다 파라솔 쳐놓고 하루 종일 앉아가 민물
예.
대낚시 빌렸어요.
낚시하듯이
아.
오천 원 주고.
딱 앉아가 세월을 안 하고 그렇게 하면 하루 종일 하고 숭어 여러 마리 잡는
백 시간 좀 남았는데 낚시 안 하고 멍 때리려다가 언니가 낚시하고 싶다 그래갖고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언니는 잡았어요. 현지 사장님이, 어, 현지 사장님이 좋아하셔가지고 선장님이 좋아하셔서.
이 내항에 들어와 있는 숭어도 먹을 수 있는 거죠? 이 바닥 붙어가지고. 아.
횟집에 가가지고 회 떠달라고. 어, 진짜.
돈, 돈, 돈만 원이면 써, 썰어 주시겠는데. 야.
와! 옆에 다시 한 번 또 하고 계신 분 한 번 물, 물었다.
마무리야지.
누가?
대, 대낚시야, 대낚시. 끌어, 끌어, 끌어. 끌어, 끌어, 끌어. 아, 숭어, 숭어, 숭어. 축하드립니다. 오. 손맛보기. 옆에 한 마리 잡았어. 동네마다 낚시법이 있는 거야. 숭어 낚시하는데 바늘 좀 큰 거 쓰고 이끼를 꽂아야 돼.
몰려온다. 빨리 빨리 빨리.
이끼 가지러 갔나 봐. 이거 문다. 아, 얘 입만 댔어. 이거 사 입만 댔어. 왔다!
없다, 불었다.
물었다! 아싸! 아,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사장님 조심하세요. 왔어! 나도 잡았다! <laughs> 아이고, 사장님 계세요? 감사합니다.
장가.
어, 나도 잡았다! 손맛 장난 아니지? 어, 대낚시랑 손맛 더 좋아. 아, 나도 잡았다! <laughs> 여기야? 빵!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나이스다. 잡았다, 이거를. 와, 꼬셨다, 나도. 성공했다, 꼬시는데.
나가기 전에 다섯 막 보내.
빨리 더 꼬시자, 나이스다. 온다, 온다.
맞다, 바로.
안 온다.
안 하나.
숭어는 보이니까 더 좀 사람이 맘졸이게 되네요. 보이거든. 내 느낌에 내 미끼가 저 멀리 날아가는 것 같아. 다 빠진 것 같아, 미끼. 미끼가 빠졌어. 오!
오.
아, 언니 지금 이수째. 오, 언니 이수.
그거 저저, 그거 저저라.
어, 고마워. 그거는 감을 수 있잖아, 언니. 자, 넘어가세요. 와, 사이즈 되게 좋다. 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두 시까지, 두 시? 두 시? 두 시 반까지? 아니, 아니, 배 타는 거 말고. 우리 오늘은 두 시까지만 딱 짬낚하고 집에 갈 거예요. 이제 정리하고 가야지. 나 이거 빌린데 낚싯대도 갖다 주고.
이거는 민물에도 있어. 그럼.
지금 여기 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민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만나는 지역이거든요. 거기에 숭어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야. 그래서 물 나, 이렇게 물이 가는 방향에다가 이 이끼, 이끼 매단 그 바늘을 살짝 띄운 다음에 싹 그냥 달려오는 거야. 손맛은 좋네. 어차피 먹을 건 아니지만. 음. 그리고 지금 나는 빌린 건데 찌가 달려있는데 찌 하지 않는 게 좋대요. 지금 여기서 나는 찌를 달았잖아. 찌 안 쓰는 게 낫대. 찌가 지금 달려있거든요, 내 거는. 대낚시 빌린 거니까. 근데 찌 없이 그냥 대낚시에 끈만 달래. <laughs> 그게 더 잘 잡힌대.
뭘 먹는 거야?
알아. 먹어라, 제발. 안 먹네? 도망간다. 아, 먹어라 하면 간다.
들었어.
아, 들었어. 이 자식 비는 밝아가지고.
어, 저쪽에 두 마리 오고 있어. 간다, 그쪽으로.
오케이.
아니야, 돌아가.
아, 들었어. <laughs> 들었어.
들었어. 온다 얘기하지 마.
아, 온다 하면 들어.
금지어야.
금지어 온다. <laughs> 온다라고 하면 간다야. 왔다 가, 바로. 금지어다. 아, 진짜 짜증난다. 조그만 거. 아, 맞았다. 아, 조그만 거라서 내가 너무 챔질 세게 했나? <laughs> 약하게 했나? 미니어처가 잡혔다가 빠졌어요. 아, 까비. 미니어처 더 갈 때까지 기다릴걸. 물고 찔 때까지 기다릴걸. 미니어처가 잡았다가 풀렸어. 숭어는 이끼로 잡아라. 어? 숭어 낚시할 때 숭어는 대낚시 이끼로 잡아라. 그 다음에 뭐 내림이나 구멍치기는 오징어. 울릉도 오시면 오징어 미끼를 써라. 다 오징어 미끼 쓰세요.
아, 날아가는 우리 밀렸어.
이끼와 오징어로 이루어진 현지 조달시 미끼 새로 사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왔다. 여기가 딱 게 다 좋네.
찌를 날려. 그리고 기다려. 저 떡밥, 저 이끼를 먹을 때까지. 먹기를, 어, 언니, 먹기를 기대하면서 기다려봅시다. 돌기만 하고 안 먹는 애가 있어. 배부른 애들인가 봐.
이거 거기 어떠세요?
어, 안 되네.
나 봐야지. 잡, 잡은 거 어딨지? 한 번만 보여드리고. 잡은 거 뭐 하는 거 있어? 지금 잠깐 사이에 이렇게 다 잡은 거야. 언니가 두 마리, 내가 한 마리, 옆에 어, 미끼 같이랑 알려주신 또 다른 분도 한 마리, 두 마리 잡고 많이 잡았지? 가져가시기로 했어요, 다. 우리는 그냥 가고. 위에는 숭어만 잡은 거고 뒤에 건 원래 있던 것 같아. 와, 축하, 축하. 와, 잘하네.
조용하니까 오더라.
조용해서.
애들이 앞에까지 와서.
어, 이렇게 이걸로 잡혀요, 얘가. 그냥, 어, 얘가.
어.
이걸로.
<laughs>
이걸로 잡혀요.
너무, 너무 짱하나?
예, 예.
네, 승아.
어. 어.
이거 없는데?
여기 있어.
아, 봉지 있는 게.
네, 지나가시면 사장님한테 드릴게요. 우리는 이거 이제 배 타고 들어가니까. <laughs> 잡은 거. 네, 지나가신 주민한테 드릴게요.
가고 있어.
정리하고 갑시다. 오늘 이렇게 짬나. 서울 들어가기 이제 강, 저동항에서 다시 강릉 가기 전에 뭐 배 시간이 몇 시간 남아서 그냥 저는 근처에서 오천 원 주고 대낚시 보증금 만 원, 뭐 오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빌려가지고 그냥 낚시했어요. 다른 지인들은 원래 가지고 있는 걸로 했고 오천 원 가지고 하나 빌려가지고 손맛 한 마리 받고 한 마리는 아깝게 놓쳤지만 어쨌든 이끼로 미끼가 나온다는 거 되게 신기하네요. 현지인! 역시 현지 낚시야. 네! 서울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우, 막판에 그래도 손맛이라도 한 마리 봐서 다행이다. 숭어는 훌치기 바늘 아니어도 이끼로 낚시가 가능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괴롭히지 않고 훌치기 말고 이끼로도 가능하니까 한번 울릉도 오시는 분들은 재미삼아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장비 없어도 빌리면 되니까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짬낚은 이런 거다. <laughs> 아, 우리 서울 가야 되니까 아쉽게 어, 숭어는 전부 다 다른 분들 나눠드렸어요. 안녕. 아, 재밌다. <laughs> 우리 짬낚도 생각보다 괜찮다. 손맛 봐서 재밌다.
어,
안녕. 어, 괜찮다. 재밌는데?
뭐, 먹이 활동을 또 계속 하네.
어, 되게 신기해. 어, 이끼를 먹는 게 너무 신기하다.
난 이끼 하는 거 처음 봤어.
음, 처음 봤어, 나도 이끼.